최근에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있었잖아요. 유류분이라고 하는, 저는 이제 미국 법을 practice하는 입장에서 야, 이게 한국에 이런 법이 여전히 있구나라고 항상 생각했었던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 드디어 그 법에서도 변화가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그게 최근에 결정이 있었단 말이죠.
헌법, 예, 헌법, 예.
크게 세 가지, 뭐 아예 위헌인 것도 있고 헌법 불합치 뭐 이런 기술적인 얘기를 오늘 할 건 아니고, 이렇게 유류분이라는 건 원래 뭐 제가 이해하는 것에서는 내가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이죠.
네, 네. 예, 예. 네, 네,
피상속인이 어떠한 형태의 유언을 남기건 안 남기건 무관하게 내가 직계 가족으로서 일정 수준의, 그렇죠?
네. 권리가.
일정 수준의 권리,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무조건 부여받는 이거였는데 이게 바뀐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궁금한 건 기존에 돌아가신 분들이 유언이 없는 경우도 있고 또 유언을 남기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 밖에 이제 신탁의 형태로 뭐 유언을 포함해서 남기는 경우가 있을 텐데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네. 이게 이제 위헌 판결이 난 게 형제자매가 갖는 어, 유류분 권리는 단순 위헌이다.
사라진다.
근데 이제 혼돈하는 게 상속 권리, 유언을 하지 않았을 때 상속받을 권리는 여전히 지금 형제자매도 삼 순위로, 법에서 삼 순위로 있고, 다만 이들이 갖는 삼분의 일의 그 유류분 권리는 위헌이다. 이렇게 지금 판결을 한 거거든요.
예.
그렇게 놓고 본다면 일 인 가구 입장에서 형제자매가 상속인인데 아무런 조치를 안 해도 이들이 받아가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죠.
아, 이번에 그 위헌 판결로 인해
예. 마치 형제자매 상속 권리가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건 아니다.
예, 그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내가 원하는 대로 플래닝을 짜려면 적극적인 의사표시, 유언 혹은 신탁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반드시 하셔야죠.
유언 또는 그렇죠. 그러니까 유류분이라는 것이 어찌됐건 내가 생전에 나의 의사를 분명하게 표시하는 그 과정은 그 중요성은 오히려 더 커졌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형제 자매가 상속인이 되거나 유류분의 권리를 갖는 분들은 결국에 자녀가 있는 분보다는 혼자 사시는 분, 자녀가 없거나 뭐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면 유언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고 신탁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재산의 종류가 뭐냐에 따라서 조금 어느 경우는 유언으로 어느 경우는 신탁으로 이렇게 좀 혼용해서 본인들이 플래닝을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이제 만난 분 중에 한 분인데 본인이 이제 재단이 있으세요. 늘 지원하고 후원했던 재단이 있는 거죠. 본인 재산이 이제 부동산 재산도 꽤 크고 금전 재산도 꽤 큽니다. 이분은 자녀도 없고 결혼한 적이 없어요. 근데 재산의 규모가 꽤 크다 보니까 재단에다가 전 재산을 다 이제 기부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형제자매는 한 다섯, 여섯 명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동년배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하고 비슷하게 돌아가실 때쯤 되면은 또 형제자매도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대습상속인까지 포함하면 보통 이런 경우 보면은 한 열 명 정도 상속인들이 이제 늘어나게 돼요.
아이고.
그러다 보니 만약에 상속권자는 그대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열 명의 상속인들한테 이렇게 주는 행위를 안 하고 싶으니까 이제 유언을 남기는 거죠. 근데 이분은 이제 어떻게 선택하셨냐면 부동산은 유언장을 쓰고요. 이제 금전은 신탁을 하셨어요. 이제 그랬던 이유는 유언장 집행이 너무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부동산은 유언장을 써놨다가 이제 때가 돼서 자기가 기부해도 괜찮겠다 하고 싶을 때 증여를 사전에 하거나 또는 유언장 실행을 하거나 하면 되는데, 금전은 본인이 언제까지 쓸지도 모르고 또 다 줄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금전은 또 집행도 어렵고, 그러니까 이제 신탁은 생전에 본인 관리, 사후에 도네이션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제 신탁을 하게 하고요.
네.
네, 유언장으로 집행 처리만 할 수 있는 부동산은 유언장 처리만 하고, 이렇게 두 개를 좀 나눴어요. 그렇게 구분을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그 유류분 관점에서는 유언과 신탁에 있어서의 유의미한 차이가 있을까요?
네.
아직 물론 뭐 특히 헌법 불합치 결정받은 것들은 입법이 뭐 예고돼 있는 상태고 이십오 년 말까지 아직 확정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좀, 좀 섣부른 감이 있다 해도 이 유언 대비 신탁이 제공할 수 있는 더 큰 강점이 있다고 하셨는데.
네. 네. 이제 유언이든 신탁이든 뜻을 남겨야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두 가지는 이제 무차별할 것 같고요.
그 기간 동안에 상속 신고도 해야죠. 세금도 내야죠. 뒤처리 문제도 있죠. 부동산은 살아 움직이는 거니까 뭐 임대차나 매도의 가능성도 있는 건데, 집행이 안 된 상태로 계속 그거를 논하기보다는 신탁은 일단 집행이 아주 용이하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기여도의 문제는 나중에 따지는 것이고, 집행이 먼저 일어나서 깔끔하게 누군가에게 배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기여도를 따지기에는 신탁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꽤 많다.
음. 차이는 유류분에 대한 개선, 법의 개선 방향이 어떤 식으로 나오건 간에 결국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가지고 누가 얼마를 가지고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분쟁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에서 신탁을 통해서 관리를 했을 경우에는 그 분쟁은 분쟁대로 다루되 목적물에 해당되는 자산을 활용하고 처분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또 별개로 영향을 받지 않고 분쟁과는 무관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그런 면에서 신탁이 더 유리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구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서로 분쟁을 나눠야 되는 포인트가 상대적으로 많이 줄죠.
조금 첨언하자면 실제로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부동산 관리를 해야 되는데 법적 분쟁이 돼서 여러 가지 이제 보존 조치가 되면 임차인하고도 들어와야 되는데 임차인이 아무래도 법적 분쟁이 돼 있는 상태는 들어오지도 않다 보니까 오히려 나중에 상속인들이 그 임대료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매각을 하고 싶어도 가격이 떨어지고 오히려 자기들이 손해가 되는 그런 결과를 많이 이제 보게 되거든요.
네. 네. 음.
결국 상속인들 스스로도 스스로의 재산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온전한 형태의 자산 관리가 필요한데 유언장보다는 신탁이 훨씬 그런 이제 역할을 할 수 있더라.
모두에게 손해네요.
근본 유류분 위헌 부분은 형제자매는 이제 아예 위헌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제 자녀와 부모가 안 계신 상태에 형제자매가 상속권자인 일 인 가구들은 이 유언장으로 설계하나 신탁으로 설계하나 분쟁은 없겠죠. 하지만 유언장으로 설계하신 분들은 유언장이 맞냐 안 맞냐 이게 제대로 작성된 거냐 이런 걸 따지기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더 확실하게 사전 설계를 잘 해놓을 수 있는 방법이 신탁인데 그 신탁을 하고 나면은 일 인 가구들은 분쟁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확실하게 하면. 그러니까 유언이 있다 하더라도 유언장과 신탁을 비교했을 때는 확실한 분쟁을 줄이려면 신탁을 조금 보조로 이용하든지 전체 재산을 신탁으로 설계하든지 하는 게 좀 바람직해 보이는 거죠.
그렇죠.
유류분에 있어서의 그 새로운 입법이 어떻게 가는지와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무관하게
네,
네, 네.
신탁이 갖는 어떤 유언장 대비 장점이라는 면에서는 명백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신탁으로 하게 되는 장점 중에 또 하나가 한국은 상속세 연대납세 제도 때문에 이제 패륜아들이나 이 상실 뭐 이런 사유를 따지기 전에 이십 년 전에 집 나간 패륜아라든가 이런 분들이 오면은 재산은 가져가고 싶지만 세금이나 기타 비용이나 자기 책임을 안 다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부담은 하고 싶.
그렇죠.
그러면은 실제 그런 분들은 재산은 가져가고 세금을 안 내버리면 나머지 분들이 세금을 연대해서 내야 돼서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몇십 년 동안 연락이 안 됐다가 와서 그것만 받아가고 사라져요, 다시?
그래서 이번에 헌법 불합치 난 경우도
예.
사실
부모를 모시지 않거나 봉양하지 않거나 뭐 유기하거나 방임하면 결국 유류분 청구 권리를 상실할 수 있다. 이게 이제 그 내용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결국 오랫동안 연락도 하지 않다가 찾아와서 내 권리니까 달라 해놓고 그냥 또 상속세 낼 때는 연락 두절이 되는, 네, 이런 경우도 있죠.
네네네. 그럴 수도 있구나.
네.
그러면 이런 상황을 신탁을 통해 막을 수 있다.
그렇죠. 물론 이제 법적으로는 먼저 내고 구상권을 행사해라. 그래서 이제 신탁 계약을 할 때 돌아가시고 나면 처리해야 되는 공통 비용들이 있잖아요.
네.
첫째는 이제 상속세가 제일 클 거고, 기타 부모님을 봉양하는 비용들, 이런 비용들이 쭉 나오잖아요.
음. 음.
해결될 때까지는 최소한 유보를 해놓는다, 혹은 뭐 일부를 해놓는다, 이런 계약으로 구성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차피 내야 될 돈을 유보시켜 놓고 또 받아가는 사람도 내 돈 받아놓고 상속세 내라고 할 때는 돈 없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네.
신탁을 이제 설정을 해놓으시고 그 이제 집 나간 이십 년 전에 집 나간 가족이 있다. 뭐 이러면은 그분 돌아와서 또 멀쩡하게 아니 그동안 부모님 옆에서 많이 보조받지 않았냐 이러고 또 따집니다.
그렇죠.
그럼 되게 이제 어처구니가 없긴 한데 부모를 평생 모셔오고 기여도가 크셨던 자녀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장-, 당혹스럽죠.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은 또 자기 입장에 와서 보니 아니 옆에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그거 다 부모님 돈 아니야? 보조해줘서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할 때가
각자 일리 있는, 말하자면.
서로 자기 입장, 입장이 다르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신탁을 예전부터 좀 설계를 해놨다면은 신탁은 특별하게 들어가야 되는 비용, 그 다음에 일상적으로 들어가는 비용 이런 것들을 다 설계를 해놓거든요.
네.
그 부모님을 위해서 썼다는 그 증거와 또는 이제 부모님을 위해서 설계를 해놨던 계약 구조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사람이 와가지고 막 이게 어, 다 갖다 쓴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도 계약에 의한 지급이기 때문에 저희가 못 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evidence가 되니까
예.
네.
이게 원래 이번에 또 유류분 위헌 관련된 게 있고 해서 여기서 이 신탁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주제로 삼아 얘기를 시작했는데 그 이상의 굉장히 다양한 정말 또 중요한 정보를 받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뭐 은퇴하신 분들 또는 이후에 노모가 한국에 있는 그런 경우 뭐 여러 가지를 다뤘는데요. 이후에도 이 법이 바뀌는 그런 상황에 따라 또 어떤 또 한국의 신탁 제도라는 것이 계속 개선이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또 반영해서 그때그때 또 여러 가지 조언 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